아무리 반복해도 잊을 수 없는 맛이 있다면 그건 바로 고깃집에서 고기 먹고 난 후에 먹는 된장찌개 맛이 아닐까.
이 맛 아시죠? 갈비로 뱃속을 든든하게 채운 다음 된장찌개로 식사의 깔끔한 마무리를 하는 것. 바로 이 맛이 두고두고 생각나게 하는 이조 버섯 양념 된장찌개입니다.
아, 된장찌개 때문에 갈비집 온다니까요.
나는 아무리 이렇게 저렇게 해봐도 이 맛이 안 나요.
개운하고 상큼하고 칼칼하고 짠해요. <laughs>
자, 버섯 양념 된장찌개의 맛의 비밀을 알아보기 위해 제가 직접 주방에 나와봤는데요. 그 맛의 비밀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에 된장 풀고 두부만 넣고 입맛에 따라 청양고추 한 개만 썰어 넣으면 끝이라고요? 오호, 이거 참 이렇게 간단하다뇨.
이조된장은 표고버섯과 가죽 양념이 다 들어있어서 물만 붓고 끓이면 맛있는 된장찌개가 됩니다.
땅이 넓은 고을이라는 경기도 광주. 공기 좋은 이곳에서 한결같은 맛, 이조버섯 양념된장이 생산된다. 30년 전통의 이조식품은 온고지신, 고집센 장인 정신으로 전통 한식의 개발, 제조, 유통에 전념하여 전 세계가 극찬한 발효과학, 된장의 상품화에 성공! 이조버섯 양념된장은 위생적인 제조 공정은 기본! 재래식 된장에 표고버섯 다진 것, 느타리버섯, 호박, 청고추, 마늘, 파, 고춧가루 등을 최적의 비율로 배합하여 항상 변함없는 최고의 맛을 유지해오고 있다. 정성 가득한 이조버섯 양념된장. 시골집 어머니의 손맛을 여러분의 밥상에 올려드립니다.